이동해.
그래서 올 수 있으니까.
바로 이거지.
<laughs>
다들 움직여.
일로 오세요.
적이 현장으로 강화한다. 위쪽 주시. 좋았어. 잘 모였군. 상자 UAV가 접근한다.
뭔데? 나 톤파인데?
적 처리. 전술지도 확인하고 마저 처리해.
Hi, how are you?
오, 나 톤파인데?
Hi, how are you?
나머지도 포착했다.
Hi, how are you?
왜 개기는 거야, 자꾸. 나 톤파라니까?
<laughs>
좀 미약인 분이 저한테 말 거는 줄 알았어요.
나 톤파라니까?
조심해. 같은 편이야. 잘했다. 나머지 스쿼드원을 전술지도에 표시한다.
새끼들 수비 안 되노?
전부 처리. 포격이 온다. 지원이 온다.
미약인 폰 어디다 써요?
목표 처리.
톤파라니까?
이야기.
나머지도 표시한다.
이거 나중에 그
아, 왜 이렇게 팔고 오냐? 사주도 아닌데.
나머지도 포착했다. 안전지역을 표시한다. 적이 현장으로 강화한다. 위쪽 주시. 점령 스캔.
마, 제발 아이템 좀 먹자.
적 감시가 활성화됐다.
와,
Hey, how are you?
또 내렸네.
이게 맞아.
적병력이 온다.
나이스.
해당 스쿼드의 나머지
나,
에이 도를.
톤파 너무 재밌다.
또 내린다.
마 자신 있나?
뭐? 톤파인데 왜?
잘했다. 나머지 스쿼드원을 전술지도에 표시한다.
마 <laughs> 자신이
전부 처리. 적이 현장으로 강.
아, 창틀에 있노.
내가 잡는다.
옥상 올라왔다. 그래.
왜? 나 톤파인데.
나머지 스쿼드원을 전술지도에 표시한다.
다 먹고 들어올라.
전부 처리.
마 자신 있나 개새리야.
타격이 조정된다. 적병력이 온다.
Hey, how are you?
Hey, how are you?
리서전스가 비활성화됐다. 이제 마지막이야. 움직여.
이랬어요, 방금.
내렸고 떨어졌고.
안전지대로 이동하는 게 좋아.
1층에 얼마 더 있음.
빨리 이동해.
어, 뭐야, 이 새끼들.
어 씨발 이것도 뭐야?
왜 헬기를 타고 있냐. Hey, how are you?
확인했다. 박격포 공격.
따끈따끈.
나 톤파인데. 재밌노?
따끔해요.
Hey, how are you?
Hey, how are you?
Hey, how are you?
재밌네.
에 전문가?
전문가, 전문가 먹어야지.
전문가 절대 먹어.
이제 열 남았다.
Hey, 하와이.
승리를 쟁취.
하나 하나인데?
가스가 온다.
Hey, how are you?
안전지대가 멀다.
내가 뭐 했다고 나한테 눈까지
How are you?
Last one. 여기니?
고추샷.
우리를 상대할 수 없어.
뭐 어디 갔어?
<laughs> 죽었어.
잘해줬어.